네, 안녕하세요. 낀돌입니다. 네, 오늘은 메이플 M이 아니고 피씨 메이플 스토리로 좀 찾아왔습니다. 제가 작년 십이월 달 챌린저스 서버 첫 번째 그 챌린저스 서버 때 저기 뭐야 그 친구들이 피씨 메이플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좀 시작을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재밌어가지고 좀 꾸준히 하다 보니까 어느덧 지금 이백팔십이 렙에다가 지금 해방을 할 때가 됐습니다. 또 드디어 해방 때가 돼가지고 해방을 하고 무기 작까지 하는 방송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피씨 메이플 방송은 또 처음이어가지고 아, 좀 이게 낯서네요. 좀 낯설고, 일단 피씨 메이플 닉네임은 매엠 하실 분입니다. 처음에 메이플 M 홍보하려고 시작했다가 지금 자연스럽게 지금 피씨 메이플이 더 재밌어가지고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 아저씨 이게 메이플 M인가요? 아니요, 지금 피씨 메이플로 넘어왔어요. 일단은 매엠 하실 분으로 만들, 닉을 만들었다 보니까 제가 요즘 매엠의 흥미를 좀 많이 잃었어요. 많이 잃어가지고 닉변을 하고 해방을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일단 매엠에 대한 의리로다가 일단 해방까지는 매엠 하실 분 닉 달고 할게요. 제네시스 무기 검은 마법사의 흔적을 찾아서 붉은 마녀 다 깼습니다. 퀘스트 완료. 캠 끄고 할게요. 이거 그래도 좀 약간 나름 기념비적인 그거여가지고 가보자고. 자, 해방 갑니다. 아, 드디어 진짜 피씨 메이플 길고도 길었다. 무기에 가득 깃든 어둠의 흔적 조건이 갖춰졌군. 자, 시작해보도록 하지. 오케이. 자, 드디어 진짜 영겁의 세월이었다. 와, 나도 해방을 해보는구나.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자, 다음, 다음 퀘스트 힘의 해방 두 번째 지금 시작하시겠습니까? 오케이. 해방을 시작해보겠나? 힘이 완전히 깨어나 제네시스 무기가 한층 더 강력해졌다네. 무기를 착용하고 그 시, 힘을 시험해보게나. 오케이. 야, 제네시스 가즈 유니크 에픽. 이거 그래도 전투력 떨어지네. 나 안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일단 장착해볼게요. 오케이. 오우, 드디어. 아, 오케이. 미라클 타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달려보자고. 제가 이날을 위해서 그거 했거든요. 이날을 위해 가지고 원래 제가 해방이 다음 주였어요. 해방이 다음 주였는데 미라클 타임이 갑자기 이번 주에 그거 한다는 거야. 저기 그 이번 주에 저거 뭐야 그 큐브 확률 두 배를 한다는 거예요.
이 힘이다.
두 배를 한다 해가지고 이것도 참을 수가 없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아는 지인분들께 계속 부탁하고 부탁해가지고 버스를 받았습니다. 버스를 받아가지고 예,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또 해방을 하게 됐어요. 메이플 유저분들이 다들 정이 많으셔가지고 잠재 능력 일단은 이것도 제가 그걸 해왔거든요.
불큐브 스택을 거의 다 쌓아왔어요. 백칠 스택까지 쌓아와가지고 이거 하고 한 개만 더 딸깍하면은 저거 바로 등업이거든요. 그래서 레전은 등업하고 나서 창고. 매소는 이백삼십삼억 준비했습니다. 이백삼십삼억. 이백삼십삼억으로 밑에 잠 공이십일 퍼센트까지 가보자고. 자, 제발 피씨 메이플, 제발 피씨 메이플이 좀 더 정 붙일 수 있도록 제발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천장 되기 전에 레전 등업하면 대박이거든요. 두 번째, 전투력 증가량 보이네. 오! 오, 두 번째 만에 레전? 천장 안 갔네요. 좋고. 자, 여기서 불큐브 다 쓸게요, 일단. 이게 메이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면은 보공이나 공으로 세 줄 뜨면 됩니다. 명큐를 발라야죠. 아닙니다. 저 불큐 바릅니다. 두 번째. 아하, 세 번째. 네 번째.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날먹을 좀 해볼까 했는데 날먹은 실패했고, 자, 명큐브. 명큐브 어딨어? 명큐브도 제가 육십 개 준비해뒀거든요. 카르마 명장의 큐브 일단 삼십 개 먼저 써볼게요. 자, 첫 번째 삼십 개 안에 세 줄 뜨면은 진짜 오늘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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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명큐브는 그거구나. 잠깐만. 아, 강화연출 끄고 할게요. 강화연출 끄고. 얘가 제가 피씨 메이플 그 저기 방송하시는 분들 보니까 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요래 가림 되나? 오케이. 자, 가봅시다. 몇 번째야? 세 번째. 오! 아니 씨, 뭐야 이거. 잠깐만. 여기서 밑에 두 줄만 공공이면 되거든요? 위에서부터 볼게요. 보공, 공격력, 나이스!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아, 근데 공 구 퍼온 거 좀 아쉬운데? 이 게임 갓게임이네. 아니 잠깐만. 아, 잠시만요. 이거 개날 뭐갈 칭찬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잠깐만, 뭐지?
아, 밑에 공 한 줄 좀 이십일 퍼센트 했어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아니, 이십일 퍼센트다. 십이 퍼센트 했어야 되는데. 오케이. 일단은 윗잠 완성했고, 잠시만요. 이거 이미지 끄고. 자, 윗잠 완성했고. 이렇게 쓰자, 일단. 일단은 이렇게 쓰고 나중에 불급 하나씩 던져보면 되겠죠, 뭐. 이, 이 정도면 만족스럽지. 오케이. 자, 좋은 건가 보네. 이게, 어, 모바일 M으로 피-, 비유하면은 물댐 세 줄이에요. 물댐 세 줄. 자, 일단 아랫잠 가봅시다. 아랫잠은 일단은 등업부터 할게요. 지금 천장 스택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게 빨리 가야 되는데 일단 미라클 확률 좀 믿어볼게요. 자, 첫 번째. 오케이, 두 번째. 칠천만이 오르나, 전투력이. 근데 제가 솔직히 이거 작하는 걸 이번 주에 급하게 잡다 보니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추옵작은 어떻게 하죠? 추옵작도 해야 되는데? 소울작도 해야 되고 할 게 많네. 지금 갈 길이 멀다. 평균액이 들어가자. 지금 평균액이 지금 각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다행히도 유닉에서 레전 가는 건 그래도 스택이 영은 아니거든요. 좀 쌓여 있거든요. 오케이. 아, 천장 되기 전에 유닉 달성했고 윗잠 신고했음. 아, 그래요? 오케이. 근데 이백은 어떻게 모으셨대? 뭐 다양한 방법이 있죠. 뭐 약간 좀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아무튼 예. 육십구 개 쌓여있죠, 천장. 와, 유닉부터 칠천사백만 메소 드는구나. 그냥 유닉에서 공공공 떠서 끝났으면 좋겠네. 공 이십일 퍼센트만. 메소가 좀 애매하게 좀 있어가지고. 어? 와, 이게 미라클 데이인가? 자, 백구십삼억에 레전 왔어요. 이거 무조건이죠. 자, 여기서 이제 메이플 유튜버 분들 따라하기 이미지 딱 띄워놓고, 자, 이거 일단 첫 번째 한번 돌려보고 공 구 퍼센트다. 오케이. 여기 딱 이 정도 가려두면 되겠죠? 자, 요렇게 일단 공 찝으면서 갈게요. 자, 가보자고. 솔직히 지금 메소 여유롭거든요. 백구십이억에 공 두 줄 못 띄우는 거 말이 안 돼. 자, 가보자고. 두 번째 공공공이 에디불댐 세 줄인가? 맞아요. 근데 메이플은 공공공 확률이 진짜 개낮아요. 진짜 미친 말도 안 되게 낮아가지고 공 두 줄이 정배입니다, 보통. 근데 공 두 줄도 공격력 퍼센트 두 줄이요. 이게 근데 밑에 전투력 증가량이 보여가지고 너무나 잘, 잘 알 것 같아요. 밑에 두 줄 자법이네. 잠시만요. 오케이, 됐어. 좀 보기 힘들어도 좀 참아주십시오. 오케이. 자, 일단 자법이었고요. 전투력 증가량 보였죠? 자, 가보자고 다시. 백팔십삼억. 럭마케. 공공오! 일단 이거 한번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위에부터. 공격시, 공격시, 오케이. 쓰레기고. 자, 다시.
아, 공공 띄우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공공? 자, 위에서부터 볼게요. 아, 공격시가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야? 공보 말고는 없음. 오케이. In, all, in. 공력이 형, 여기서도 속썩이네요. 공력이 형. 마우스 지나간 거 보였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마우스 지나간 거 보였다는 게 무슨 말씀이시지? 해캐공. 아, 진짜 안 주나? 이거 지금 돈 너무 빨리는데? 세 번째. 어? 공공? 살짝 볼게요, 위에서부터. 아니, 이게 무슨 공격, 공격만 뜨면은 다 해. 이거 회복 그거네. 와. 아, 에디 지금 이거 좀 느낌 많이 안 좋은데? 네 번째. 다섯 번째. 충류리 형은 없는데 아마 옵션이 더 많을 거예요. 쓸데없는 옵션이. 아, 제발. 제발요. 백억 남기게 해주세요. 제발. 아니, 해방을 했으면 그래도 좀 메소가 남아있어야지 뭘 할 거 아니오. 최공올? 와, 만약에 공 십팔 퍼센트도 멈춰야 되나? 자리 한번 옮기시는 거 추천. 오케이, 그 말 따르겠습니다. 이거 일단 윗공 십이 퍼센트 찍고 갈게요. 이거 지금 안 뜰 것 같은 느낌 세하게 들어가지고. 아까 어디랬죠? 아르카나? 오케이. 십삼 체 아르카나? 십삼 체 뭐야? 삼십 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공 삼십 뜨려면? 일단 한번 믿어볼게요. 십삼 체 아르카나 여기. 자, 다시 캠 끼고 가보자고. 이십일 채 가야죠. 제가 띄운대요. 오케이. 뭐 많은 많은 말씀들이 많은데 일단 여기 세볼게요. 제발. 아, 인인인 크크. 백이십일억 남았습니다, 여러분. 마공덱. 오! 오! 제발, 진짜 제발. 와, 공공공? 잠깐만, 마우스 보였나요, 방금? 살짝 스쳤는데? 일단 위에서부터 볼게요. 전 못 봤어요. 아, 이거 떴다. 공 십이 퍼센트. 잠깐만, 밑에 무조건 한 줄이라도 공 구 퍼센트면 되거든요? 두 번째, 제발. 아, 공격시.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하, 세 번째, 제발, 마지막. 공격. 아, 아, 진짜. 아, 씨, 아니, 공공공이 떴는데 이게 맞나? 아, 돌겠다. 여기까지 봐도 될 것 같아, 여기까지. 아, 두 글자까지 볼게요. 자, 다시 돌립시다. 개빡친다, 진짜. 와, 공공공이 떴는데 거기서 공격시가 두 줄이라고? 와. 아, 진짜 이거 메소 다 빨리게 생겼네, 보니까. 잠깐만. 공댐? 이거 윗잠 공격력이면은 찝고 갈게요. 오케이, 이거 찝고 가자. 이거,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쫄려가지고 좀 찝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공공공 한 번만 더 보여주면 안 되나? 진짜 쾌감 개지리는데 공공공 보니까. 오십억만 남기자. 오십억. 양심적으로 오십억은 남길만 하잖아. 인케케 공체케. 와, 구십육억 개쫄린다 진짜. 어? 공올공. 자, 봅시다. 까봅시다. 아까 공공공 유튜브 썸네일 가시죠. 어, 좋은데요? 위에 공 십이 퍼센트 좋고 밑에 올스탯 육 퍼센트. 여기서 공격시만 아니면 되거든요. 왼쪽부터 까볼게요. 공격. 제발! 어! 아, 씨. 와, 이게 직작의 맛이구나. 이게 피씨 메이플이구나. 와, 여러분, 드디어. 자, 개 힘들었다. 올스탯까지 붙었네, 또. 아, 좋고요. 구십사억 남겼네. 아, 피씨 메이플 너무 맛있는데? 미치겠는데? 이게 뽕맛이 메이플 M이랑 좀 많이 다르다. 자, 드디어 졸업했습니다. 졸업했고, 대추천이, 와, 부활한 삼촌님 감사합니다. 아니, 졸업이 아니지. 잠깐만. 이제 그거 해야 돼요, 그거. 추옵작 해야 돼요, 추옵작. 일단은 있는 거 던져볼게요, 지금. 지금 운이 좀 괜찮거든요, 나름? 괜찮아가지고 이걸로 뜰 수도 있어. <laughs> 영환불 두 개랑 검환불 이거 하나 보이시죠? 이걸로 띄워볼게요. 어, 맞네, 환불 생각보다. 이게 근데 강환불 또 일추가 뜨나? 강환불 한번 발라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강환불 첫 번째. 이건 뭐 가리거나 하지 않습니다. 강환불부터 보고, 오케이. 어, 가, 강화연출 키고 해야겠다. 뭔진 몰라도. 두 번째. 강화연출 끌게요. 개 쓸데없네. 세 번째. 공 육십삼 붙었다. 자, 강환불 네 번째. 공 백육일 했거든요? 일추가? 공 백육은커녕 공이 보이지도 않네? 오케이. 자, 영환불. 제발. 아, 공이 너무 안 보이는데? 영환불 두 번째. 백육이래요, 예. 아니, 근데 세 번째, 올텐 육 퍼센트. 네 번째.
자, 검환불. 첫 번째. 아, 이렇게 뜨는구나, 검환불은. 자, 마지막 검환불. 공육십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무조건 공격력 일 추. 오케이. 자, 지금 환불 다 썼거든요. 환불을 어디서 사냐? 코인샵 좀 가볼게요. 코인샵에 있나? 유니온 코인샵 쓰기 싫은데. 어, 여기 있다. 환불 맞네, 여기. 잠깐만. 영환불이냐 검환불이냐인데, 일단은 영환불 오십 개만. 확률 같잖아요, 영환불이랑 검환불이랑. 삼십 개만 하자, 삼십 개. 오케이. 영환불 삼십 개 좋고. 자, 가보자고. 자, 제발. 영환불 먼저 하고 이 추 플러스 A에 검환불로 가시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매잘, 매잘할 분들이 많으셔. 오케이. 삼십 개 있으니까 뭔가 좀 여유롭다. 이게 좀 무섭다. 근데 막 하다가 그냥 막 돌려버릴 것 같아가지고. 메이플 M은 작을 많이 해보다 보니까 놓치지 않는데 공팔십삼, 공이추의 올스탯 돌립니다. 일단 일 추는 봐야 돼, 공. 삼십 개만 더 사볼게요. 뭔가 직관적인 건 모바일 메이플이 더 직관적인 것 같아요. 자, 와, 잠재 볼 때마다 감탄밖에 안 나오네. 보공공 공공올. 와, 너무 좋은데? 자, 갑시다. 잠재로 한번 그거 했고. 아, 대몰. 공. 공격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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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아니, 이거 뜨는 거 맞죠? 공사십육. 아, 까비요. 옵션 수가 몇 개지 대체? 다섯 개, 네 개. 공팔십삼에 보공 팔 퍼. 오, 공이추에 보공 떴거든요? 이 정도면 쓸만하지 않나? 이거 갑자기 또 이거 멈추고 싶은데? 여기에 럭까지 있어. 이거 일단 이대로 쓸게요. 예, 이거 이대로 쓰다가 어차피 검환불 계속 주거든요? 공이추에 보공 럭 오십사. 이거 이대로 가져가겠습니다. 좋고. 자, 이제 그거 해봅시다. 소울작 해봅시다. 소울작. 나 소울 인챈터가 있나 근데? 이게 소울작이 메이플 M에서는 진짜 지옥이거든요? 피씨 메이플 소울작은 어떨지. 잠깐만. 위대한 루시드. 루시드가 제일 이쁜데?
일단 좀 볼게요. 위대한. 위대한 이딴 거는 쓰면 안 되고, 이게 공삼퍼가 뜨는 소울이 있거든요? 공삼퍼 뜨는 소울이면 뭘 사도 똑같아요. 위대미도 이쁘긴 해. 근데 공삼퍼 뜨는 소울 중에 위대한 돼지바 소울 이건 뭐냐? 위대한 돼지바 소울? 구백구십구억? 남은 소울이 있어서 좀 드리려고요? 오케이. 아, 잠깐만요. 남은 소울이 있어서 좀 드린대요. 잠깐만. 저, 저 지금 십삼 체 아르카나입니다. 십삼 체 아르카나. 나 비공개 접속돼 있나? 아닐 텐데? 내 상태 오프라인, 오, 오, 오프라인 돼 있어. 잠깐만. 남은 소울이 있어서 좀 드리려고요.
각오하는 게 좋을 것.
아, 제 친구 중에 한 분일 거거든요? 오케이. 어, 듀켈? 듀켈 멋있지. 아, 오케이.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개면은 무조건 띄우고도 남죠. 하나만이 띄울게요. 하나만이 띄우고 다시 돌려드릴게요. 여기 계세요. 여기 좀 계세요. 가셨네. 하나만이 띄우고 돌려드리겠습니다. 남은 거. 자, 소울 웨폰 듀켈. 이것도 화면 가리고 싶은데 일단 가볼게요. 첫 번째 바로 공삼퍼 딸깍. 오공칠퍼. 아, 두 번째 일곱 가지 옵션 중이구나. 일곱 가지 칠분의 일이면 네 개면 뚫지. 공삼퍼 딸깍. 오, 오, 생각보다 좀 빡센데? 세 번째. 네 번째. 아, 개대체님 죄송합니다. 네 개 그냥 생으로 날려버렸네. 이거 소울 띄우는 거는 매엠이랑 진배 없네. 보니까 매엠도 이 정도 되거든요. 생각보다 빡세거든요. 위대한 돼지바 소울 이거 궁금해 죽겠네. 이거 뭔지. 전 루시드로 갈게요. 루시드가 제일 마음에 들어. 참하게 생겼어. 자, 뛰어보자고. 꼭 이렇게 세 개 사면은 근데 법칙이 있어요. 세 개 사면 무조건 뜨거든요. 첫 번째. 자, 보공치, 보공치포 그냥 쓸까? 보공치포 나쁘지 않은데. 보공, 공삼포가 공, 보공 구포 정도 되지 않나? 세 배 아닌가 보통? 일단 세 개 사놨으니까 할게요. 두 번째. 어! 아, 나이스! 드디어 공삼포 띄웠고 이거 갖다 팔 수 있겠죠, 다시? 자, 일단은, 자, 드디어 무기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직작 메이플 M, 아니, 피씨 메이플 직작 무기, 제네시스 가즈, 보공공 공공올 띄웠고, 그리고 저기 위대한 루시드 삼 퍼.
일단은 기존 무기에 비해서 투력은 천칠백이만 오르는데, 잠시만요. 보스 셋으로 한번 볼게요. 보스 셋으로 했을 때 기존에 지금 제가 구천오백삼십육만이거든요. 딱 보면은 이천삼백만. 그러면은 대충 한 일억 이천 약간 안 되겠네. 네, 일단은 이렇게 해방무기 작을 좀 끝내봤습니다. 이렇게 끝내봤고, 아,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 이건 이제 갖다 팔아야겠다. 갖다 팔고 깔끔하다. 에이, 아, 감사합니다. 일억 천팔백만 찍었습니다.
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
전투력. 와, 많이 세진 것 같은데? 이제 쟤네 무적을 쓰면서, 자, 오늘 녹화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쟤네 무적 어디 있어? 파괴 얄다 바요트. 이름도 겁나 개똑같이 지어놨네. 파괴 얄다 바요트, 네, 쓰면서, 네, 오늘 녹화 종료하고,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가끔씩 피씨 메이플 또 좀 방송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좀 올리도록 하고, 네, 듀켈, 저기 메이플 M은 듀켈 싱글 모드 나오거나 아니면 아케인 무기 나오면 그거 작하는 방송으로 좀 돌아오겠습니다. 예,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